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누룩 없는 자인데 새 덩어리가 되기 위하여 묵은 누룩을 내버리라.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이러므로 우리가 명절을 지키되 묵은 누룩으로도 말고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으로도 말고 누룩이 없이 오직 순전함과 진실함의 떡으로 하자. 내가 너희에게 쓴 편지에 음행하는 자들을 사귀지 말라 하였거니와 이 말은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밖에 있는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이야 내게 무슨 상관이 있으리오마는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이야 너희가 판단하지 아니하랴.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이 악한 사람은 너희 중에서 내쫓으라. 아멘.
이 시간 비대면으로 예배드리시는 각 가정에서 예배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어떤 것이 떠오르십니까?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가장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이미지는 이 사랑과 평화에 관한 이미지입니다. 약자를 배려하고 또 품어주는 관용과 사랑의 마음, 이것들이 그리스도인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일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사랑과 관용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을 박해하고 심지어 모욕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하여 자신의 가장 아끼는 영적 아들 디모데를 고린도 교인들에게 보냈던 것만 보아도 바울이 얼마나 이 사랑과 관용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바울이 용납하지 않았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죄입니다. 바울은 이 죄에 대해서만큼은 용납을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바울의 성향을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바울은 한 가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 소식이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인들 중에 이 음행이 있다는 그런 소식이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소식은 그리 놀라운 소식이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고린도라고 하는 도시의 특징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시 이 로마는 음행이 가득했던 도시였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고린도는 로마의 위성도시로 이 성적 음행이 아주 보편화되었던 곳입니다. 도시 곳곳에는 이 신전들이 있었고 그 신전에는 몸을 파는 여사제들이 있었습니다. 신전에서의 그 제사의식 자체가 여사제와 음행을 행하는 것이다 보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음행을 아주 자연스럽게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당시에 로마의 음행이 얼마나 심했으면 이 바울은 로마인들을 이렇게까지 표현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그들의 몸을 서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정욕, 더러움, 입에 담기도 어려운 말들입니다. 얼마나 그들의 음행이 심각했으면 바울이 이렇게까지 말을 하고 있겠습니까? 그러한 문화적 배경 속에서 이 고린도 교인들은 음행에 자연스럽게 물들었습니다. 이 음행이 관행처럼 요구받고 또 이 음행이 자행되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이 고린도 교인들이 행한 음행은 단순한 음행 정도가 아닙니다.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아버지의 아내를 성적으로 취한 음행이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버지의 아내가 누구입니까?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를 성적으로 취했다. 아무리 음행이 판을 치는 시대를 살고 있다고 하더라도 이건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용납이 안 되는 일입니다. 바울은 이것을 이러한 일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만큼 세상에서도 일어나기 힘든 그 더러운 음행, 행하기 어려운 그 더러운 행동들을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가 자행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주 충격적인 일입니다. 여러분이 세상과 구별되어야 할 교회가 세상보다 더 더러운 장소가 되어버렸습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고린도 교인들이 세상의 것들을 무분별하게 받아들이고 또 세상의 방식대로 살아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린도 그 도시 안에서 자행되는 그 성적 음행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수용했기 때문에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교회에서 매주 예배를 드리고 또 신앙생활을 했지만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성적 음행을 자행하고 또 구별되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러니 여기가 세상인지 교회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심각한 상황, 심각한 죄악이 자행되게 된 것입니다. 교회가 세상보다 더 악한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이 고린도 교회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 교인들이 살아가는 상황과 비슷합니다. 음란이 판을 치고 음행이 관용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들었던 말 중에 충격을 받았던 말이 이 말입니다. 세컨은 선택이 아닌 필수다. 이 말을 듣고 굉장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결혼을 해도 배우자가 아닌 그 연애 상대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보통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간통죄가 폐지가 되었겠죠. 음란은 어떻습니까? 과거에는 컴퓨터를 열고 또 인터넷을 열고 접속을 해야지만 음란 사이트, 그런 음란물들을 볼 수 있었지만 지금은 핸드폰만 열면 손쉽게 누구나 접근이 가능합니다. 굳이 접속하려고 하지 않아도 수많은 광고창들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요즘은 과거와, 과거와는 다르게 휴대폰에 어플 하나만 깔면 집에서 가장 가까운 곳에 살고 있는 성매매를 하는 사람과 연결을 시켜줍니다. 손쉽게 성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손가락 하나만 까딱하면 성매매에 접근할 수 있는 그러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몇 년 전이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우리나라 성매매 산업에 대한 그러한 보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성매매 산업의 규모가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자그마치 삼십칠조 육천칠백억입니다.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이것이 약 오 년 전 자료이니 지금은 더하겠죠. 다른 분야까지 통틀어서 나온 그 재정의 규모가 아닙니다. 성매매 단독으로만 삼십칠조가 넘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국방비 총액이 약 오십조 원이니 얼마나 많은 성매매가 우리나라에서 이루어졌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에도 이 여성가족부에서 한국 남성들의 성매매 경험에 대한 통계를 냈는데 성매매를 경험한 적이 있다라는 남성의 비율이 자그마치 사십구 퍼센트였습니다. 굉장히 충격적인 결과입니다. 우리나라 성인 남성 두 명 중에 한 명이 성매매를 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표본 조사이기 때문에 다 신뢰할 수는 없지만 성매매를 한 사람들이 상당수가 된다는 것은 확실한 말입니다. 이들 중에는 기독교인들도 있을 겁니다. 교회에 다니고 신앙생활은 하지만 성적인 욕구는 참을 수 없는 겁니다. 성매매를 통해 그 욕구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그들 중에는 가정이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가정이 있어도 여전히 성매매를 하고 세컨드를 만들고 바람을 피웁니다. 왜 이렇게 행합니까? 남들도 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당연하게 자행되고 있는 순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거룩하고 구별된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그 마음이 있지만 분위기에 휩쓸려, 이 문화에 휩쓸려서 넘어지고 또 그렇게 음행을 자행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남들도 다 하는데 뭐가 문제냐, 이렇게 자신의 죄악을 정당화시킵니다. 고린도 교인들도 그랬습니다. 남들도 다 하는 것인데 뭐가 문제냐? 다들 신전에 가서 즐기고 밤새도록 성적 음행을 자행하는데 오히려 그것을 하지 않는 사람이 바보이고 또 무시를 당하는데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하며 자신의 음행들을 정당화했을 겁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고린도 교회에 일어난 이 심각한 사건에 대해서도 별로 심각하게 여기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아버지의 아내를 취한 적이 없습니다. 그건 저 악한 사람이 행한 겁니다. 우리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죄인이 아닙니다. 그렇게 여기며 선을 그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의 이야기가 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들이 속한 문화를 감안하면, 그 환경을 감안하면 이 이야기는 매우 합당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이것에 대해 뭐라고 말씀합니까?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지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자랑하는 것이 옳지 아니하도다. 너희는 이러한 죄를 짓지 않았다고 해서 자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적은 누룩이 온 덩어리에 퍼진다. 큰 죄만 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적은 누룩, 작은 죄도 심각한 죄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너희는 나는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그러한 범죄를 짓지 않았으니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별것 아니라고 생각하는 그 작은 죄가 온 몸에 퍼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암세포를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암세포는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몸의 극히 일부 작은 그 부분으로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 작은 암세포가 몸에 들어오면 그곳이 퍼져나가기 시작하면 무섭게 급속도로 온 몸에 퍼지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 암세포가 무섭게 퍼져나가서 단 며칠만 해도 작은 암세포에 의해 사망에 이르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큰 죄는 잘못했다고 여기지만 작은 죄악은 죄악이 아니라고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저 그것을 관행으로 여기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너희가 관행으로 여기는 그 죄악까지도, 그 적은 누룩도 큰 죄와 마찬가지로 회개해야 할 죄악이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이 작게 여기는 이 관행처럼 여기는 음행에 대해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말은 이 세상에 음행하는 자들이나 탐하는 자들이나 속여 빼앗는 자들이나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음행하는 자들을 멀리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음행하는 자, 탐하는 자, 속여 빼앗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그들을 멀리하고 그들과 상종하지 말아라, 그들과 관계를 끊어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해가 잘 되지 않습니다. 적은 누룩이 큰 누룩이 된다고 말씀했으면, 그렇게 말했으면 적은 죄나 큰 죄나 같은 죄다라고 말을 했다면 당연히 음행을 저지르는 자들과 관계를 끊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단호히 그 싹을 잘라버려야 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고린도 교인들이 살고 있는 세상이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 밖에만 나가면 사람들이 신전에서 음행을 행하고 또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그 여자들이 성적인 욕구를 자극하는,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문화권 속에 너희들이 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죄를 지어도 그냥 내버려 두라는 말일까요? 아닙니다. 세상이 악하다고 해서 너희가 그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다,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상은 원래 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너희가 그 악한 세상을 떠나서는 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려면 그냥 세례 요한처럼 광야에서 낙타 털옷을 입고 또 메뚜기와 석청을 먹으며 살아야죠.
죄를 짓지 않으려면 이 고대 그리스, 그리스도인들처럼 카타콤에 들어가 세상과 완전히 단절된 삶을 살아야지요. 그런데 그렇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바울이 말하는 기준은 누구에 대한 기준입니까? 성도들, 교인들에 대한 기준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에 대한, 세상에 대한 기준입니다. 세상이, 세상 사람들이 음행을 하건 악한 행위를 하건 무슨 죄를 짓든지 그대로 내버려 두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십삼 절 상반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밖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밖에 있는 사람들, 이 세상 사람들에 대한 심판은 오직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너희가 판단하고 그들을 정죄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나 이 그리스도인에 대한 기준은 완전히 다릅니다. 우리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만일 어떤 형제라 일컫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 함이라. 여러분, 이 형제라 일컫는 자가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한 형제요 자매인 자들입니다. 만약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면서 음행을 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또한 속여 빼앗는 자가 있다면 사귀지도 말라는 겁니다. 바울은 좀 더 나아가 그런 사람들과 함께 먹지도 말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주 단호하, 단호합니다. 여기에는 이 단순히 음행과 같은 그러한 큰 죄악만 나열하는 것이 아닙니다. 탐욕, 술 취함, 이런 죄들은 우리가 흔하게 여기는 그것이 무슨 죄냐라고 생각하는 그저 관, 관행적으로 자행되는 작은 죄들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큰 죄, 작은 죄 가릴 것 없이 만약 그리스도인이 그러한 죄악을 저질렀다면 함께 먹지도 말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예 상종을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바울의 모습이 우리가 알고 있는 바울과 좀 다르게 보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인들을 사랑으로 품었습니다. 젖먹이 시절부터 장성한 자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부모의 심정으로 양육하고 돌보았습니다. 그런데 그런 부모 같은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와 자매된 자들과 관계를 끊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것은 마치 바울이 사랑이 없는 사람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바울이 말하고자 하는 것은 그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사랑하고 자비의 마음을 가지되 죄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미워하라는 것입니다. 죄가 있어도 그냥 어물쩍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좋은 게 좋은 것이라고 여기지 말고 철저하게 분별하고 그에 따른 죄의 책임을 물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꾸만 감춘다는 것입니다. 죄를 감추고 또 잘못을 감추고 묻어버립니다. 감추는 것을 미덕으로 여깁니다. 왜 이렇게 감춥니까? 성도들이 실족할까봐 그렇습니다. 이것이 드러나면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게 될까봐 그렇습니다. 과거 한국교회가 그랬습니다. 목회자들의 성 문제, 또 교회 안에서의 분쟁들을 감추었습니다. 왜 이렇게 감추었습니까? 사람들이 실족하고 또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손가락질 당할까봐, 또 지탄을 받게 될까봐 그랬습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이러한 일들을 보고 교회를 떠나게 될까봐 그것을 감추는 것이 미덕이다, 좋은 것이다 라고 그렇게 여겼습니다. 그러나 말씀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악이 있다면 그것이 작은 것이라고 할지라도 내어 버리라는 것입니다. 악을 보고 방치하는 것은 이 자비가 아닙니다. 방종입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그 죄악을 내어 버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지난달 이 우리가 이 주간 온라인 예배를 드렸을 때, 그렇게 전환했을 때의 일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성도님들이 당황했고 또 두려워했습니다. 말도 많고 탈도 많았습니다. 저도 마음이 좋지 않아 새벽에 예배당에 앉아 기도를 하는데 제 마음에 이러한 음성이 들렸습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없구나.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자가 없구나. 이 말을 듣고 이 음성이 제 마음에 들린 뒤에 제 자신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졌습니다. 나는 목사인데 목사인 나조차도 이 어려운 상황에서 기도하지 않았구나. 다른 사람들을 말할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기도하는 자가 되어야겠다. 이런 마음이 들어 제 자신이 먼저 회개하고 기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이 우리 안에 있는 그 죄악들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죄악에 빠져 있습니까? 커다란 음행입니까? 아니면 탐욕과 같은 작은 죄악입니까? 이러한 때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이 교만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인들과 같이 저 사람은 수준이 낮아서 저런 수준 낮은 죄를 저지르는 거야. 나는 저 사람과 달라라고 하는 교만의 마음을 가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통렬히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야 합니다. 현재 우리 교회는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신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당에 나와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드릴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재작년 이 코로나가 처음 시작되었던 초기에 어떤 노 권사님께서 저를 만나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목사님, 예배를 드리러 교회에 올 수가 없습니다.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없는 이 현실에 천지가 무너지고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입니다. 전쟁 때도 이렇지는 않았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며 눈시울이 붉어지셨습니다. 그때는 몰랐는데 이제 와서 보니 그 노 권사님의 마음이 어떤 것인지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위기의 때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내가 코로나에 걸리면 어떡하지? 코로나가 더 확산되면 어떡하지? 이러한 두려움을 가지는 것이 아닙니다. 저 사람 때문에 이러한 문제가 일어났어. 그렇게 정죄하는 정죄도 아닙니다. 두렵지만 그 두려움을 이겨내고 성도들을 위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십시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통렬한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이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여러분, 이 모세는 아무런 죄가 없습니다. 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었습니다. 그러나 모세는 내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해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결단코 범하지 않겠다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에게는 이스라엘을 위해 기도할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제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회개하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교회를 위해, 나라를 위해, 온 열방의 그 고통에 신음하는 자들을 위해 기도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는 기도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이 어려운 때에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교만과 손가락질이 아닙니다. 정죄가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통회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무릎 꿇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이 적은 누룩을 조심하라고 하는 그 바울의 말처럼 죄를 멀리하고 또한 하나님 앞에 회개함으로 이 어려운 시국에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또 나라를 위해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